안녕하세요. 플레이지의 송피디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재미있는 강원 여행지를 소개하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이번에 제가 떠날 곳은 바로 평창에 있는 허브나라 농원입니다. 이곳은 예능 촬영지로도 유명한 곳인데요. 런닝맨 집사부일체에서 촬영했던 장소예요. 저도 여행하기 전에 미리 검색을 해봤는데 이렇게 잘 꾸며진 농원이 강원도에 있었다니 라는 생각에 굉장히 놀랬어요. 자, 기대감을 가득 품고 평창으로 가겠습니다. 평창 허브나라 농원을 가는 길은 산으로 둘러싸인 자연 속으로 운전해야 도착을 할 수 있습니다. 산길을 이렇게 들어가다 보면 허브나라라고 쓰여진 커다란 간판과 넓은 주차장이 나오는데요. 일단 저는 주차장이 넓은 것에 기분이 좋았어요. 차를 운전하시는 분들은 많이들 공감할 거예요. 차에서 내리고 처음으로 보이는 건물은 매표소와 상품점이 있는데요. 규모는 아담하지만 아기자기하게 꾸며놓은 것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매표소에 물어보니까 이런 거 하나하나 다 허브나라에서 직접 만들어서 배치를 했다고 해요. 디테일한 유머와 센스까지 어, 정말 정성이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이제 매표소에서 입장권을 계산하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농원에 들어가기 전에 천양교를 건너야 합니다. 다리를 다 건너면은 식물이 가득한 팔레트 가든이 나옵니다. 제가 갔을 때는 날이 좀 추워서 꽃이 많이 없었지만은 꽃이 만개하는 여름에 오시면은 화가의 팔레트 위에 물감처럼 알록달록한 꽃들이 꾸며져 있는 정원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주변에 꾸며놓은 조형물만 보더라도 재미있는 공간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화가도 있고 꽃바구니를 든 여성도 있고 혼자 앉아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머리가 이쁘시네요. 하, 나 혼자 뭐 하는 거지? 이제 안쪽에 있는 유리온실로 들어가겠습니다. 안쪽에는 다양한 식물과 조각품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런 유리온실을 지나면 또 다른 정원이 나오는데요. 이번에는 세익스피어 가든이라는 이름을 가진 문학과 허브가 만나는 새로운 테마의 정원이었습니다. 세익스피어 작품 속에 언급되는 허브와 꽃으로 구성된 정원이고 작품 속 문구를 인용한 간판이 있어서 세익스피어 문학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흥미롭게 구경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런데 이 셰익스피어 흉상 아래 글을 읽으려고 하는데 풀 때문에 가려져서 안 보여요.
아저씨, 이것 좀 잘라주세요. 이렇듯 허브나라 정원들은 각각의 테마가 있는데요. 동화 속에 나올 것 같은 소박한 시골 풍경의 코티지 가든, 그리고 중세 가든, 나비 가든, 어린이 가든 등등 다양한 테마의 정원이 있어서 보는 즐거움이 있습니다. 이런 정원들을 지나면은 시원한 계곡물과 울창한 소나무가 있는 솔바람 숲이 나옵니다. 여기 강 앞에 앉아서 나무 그림자 속에 있으면은 여유로운 사람이 된 듯한 기분이 들었어요. 아, 촬영이고 뭐고 그냥 쉬고 싶네요. 허기져서 둘러보니 허브나라 농원 안에 식당이 있어서 허브가 들어간 요리를 먹을 수 있고요. 그리고 카페에서는 허브 아이스크림, 허브 토스트 등 허브 정원에 맞는 특색 있는 먹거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허브나라 농원을 한 바퀴 돌아봤는데요. 이 영상에서 정원 위주로 보여드렸는데 사실 촬영 허가가 안 돼서 못 찍은 허브 박물관이라든지 터키 갤러리, 우리만화 갤러리 등등 다양한 볼거리가 많으니 직접 오셔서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평창에 있는 허브나라 농원을 소개해 봤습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허브를 테마로 한 허브나라 정원을 보기 위해 평창으로 놀러 오세요.